안녕하세요. 여기는 농약의 무법지대 전라북도 장수 각골의 덕천입니다. 자, 여러분이 보시는 지금 요놈 소충나방입니다. 근데 이놈이 야네들이 지금 입구에 약간 헐렁하죠. 요 사이로 소충나방이 야들이 들어갑니다. 자, 요거 보시면 왼쪽 화면 왼쪽에는 벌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소충나방이 못 들어가죠. 그러나 오른쪽은 벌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놈들을 오른쪽으로 유도를 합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유도를 해서 일벌들이 오른쪽으로 가서 소문에서 날개짓을 하게 소문을 닫아줘야 돼요. 이 소충나방은 잡아서 죽여야 됩니다. 방법이 없어요. 자, 요렇게 보면 지금 오른쪽 귀팅이에 틈이 있죠. 이 틈으로 소충나방 들어갑니다. 아, 소충나방이 음, 거미들. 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소충나방 못 들어가죠. 소충나방 앉자마자 벌들이 벌떼같이 달라듭니다. 그래서 소충나방이 못 들어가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못 들어갑니다. 어, 봉장에 야간에 가시면요, 이 소충나방이 돌아다녀요. 이게 큰 놈이 순놈이고 작은 놈이 암놈일 겁니다. 아마 맞을 거예요. 근데 야네들이 틈 사이로 들어가는 거죠. 자, 요, 이것도 보시면 약간 안쪽에 틈이 있죠. 화면에 오른쪽엔 틈이 없는데 왼쪽엔 틈이 있습니다. 그럼 이리 소충나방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야네들이 이렇게 모일 수 있게끔. 저놈은 밖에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안에서는 거의 지자리 확보하고 있고요. 자, 요게 제가 사용하는 주벌통인데 보시면 칸이 넓죠. 이쪽은 왼쪽은 좁습니다. 근데 오른쪽은 넓어요. 그러니까 요 사이로, 요 사이로 소충나방이 쏙 타고 들어가 버립니다. 요런 경우는 못 들어가죠. 벌이 바닥에 전체에 붙어 있기 때문에 소충나방 딱 앉자마자 바로 공격 들어와 버립니다. 자, 요런 경우는요. 요런 경우는 틈이 많죠. 틈이 많기 때문에 소충나방 딱 차고 들어가 버립니다. 바로.
자, 요런 경우는요, 전체 깔렸죠? 그래서 소충나방 들어갈 데가 없어요. 자, 요 경우도 지금 소문이 큰 편입니다. 근데 벌이 쌓여 있죠, 안에. 그래서 소충, 소충나방 들어가기가 어렵다. 이것도 뭐 보시면 벽 전체에 지금 안에도 붙어 있습니다. 요런 경우에도 소충나방이 못 들어가요. 야네들도 웬만큼 지금 입구를 거의 봉쇄를 했죠. 가장 이상적인 게 요런 놈들이죠. 빈틈은 없고 소충나방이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입구가 크기 때문에 소충나방이 날라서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고요. 그래서 소충, 소충의, 소비소충의 애벌레는 잡아서, 손으로 잡아서 죽여야 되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소문이 크죠? 이 높이가 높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이 소문은 소문이 높습니다. 이쪽 왼쪽은 낮은데 오른쪽은 높아요. 근데 지금 날아다니죠? 소충나방입니다, 이거. 근데 제가 소문을 바꿨죠. 그러니까 높을 수밖에 없죠. 근데 소문에 지금 벌들이 열어준 만큼 꽉 차 있죠. 이렇게 되면 선풍도 하고 외부의 적들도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소충나방이 들어갈 확률이 적다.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틈이 많으면, 자, 요거 같은 경우도 안에 꽉 찼죠. 자, 벌이 다 점령을 했어요, 입구를. 그러니까 소충나방이 들어갈 수가 없죠. 근데 지금 야가 여기서 뭉치고 있는 거잖아요. 뭉치고 있다는 건 벌이 자꾸 튀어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여기 또 소충나방 또 있죠? 또 날아다니죠? 요 놈입니다. 요 놈이 저 틈 사이로 들어가서 어, 알을 낳는 겁니다. 화분떡에. 그러면 아내가 난리가 나버리죠. 소비소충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야간에 소문 조정을 좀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야간에 한 번쯤 보시고 소문 조정을 해주시면 그런 피해를 줄이죠. 자, 여기도 거의 좀 오른쪽 귀퉁이가 좀 빈 듯하지만 안에서 잡고 있습니다. 요런 경우도 소충나방 못 들어가죠. 요거 같은 경우는 오른쪽이 비었죠. 요쪽이, 요쪽이 비었습니다. 그러니까 소충나방 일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소문을 닫아버려요. 소문을 닫아서 야네들이 이쪽에서 선풍을 하게끔 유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없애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 안에 들어있는 화분떡에는 백 퍼센트 소비소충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 요거 같은 경우도 오른쪽이 비었죠. 야네들을 오른쪽으로 끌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소문을 좀 닫아주세요. 그래서 이 빈 공간을 채우게끔. 아, 요거는 바닥에 지금 다 차지를 했죠. 그러니까 소충나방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야간에 제가 소문을 한 번씩 보십시오 라고 얘기하는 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이 소비소충하고도 연관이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도 거의 전체를 차지했죠. 이, 이 틈 사이로는 못 들어갑니다. 요 정도 틈 사이로는. 이쪽에서는 공기를 빨아 당기고 이쪽에서는 끌어냅니다. 야네들이. 그러니까 공기가 이리 들어가서 왼쪽으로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빨려 나오죠. 여기에 바닥에 보면 벌들이 깔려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가요. 요런 경우도 잘 못 들어갑니다. 전체에 흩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소비소충 가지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 대부분이 소문 조정이 잘 안 되어 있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소문이 필요 이상으로, 왜 덥잖아요? 우리가 보기엔 덥다는 거죠. 그러니까 벌들이 더울 거라 생각하고 소문을 필요 이상으로 열어놔 버립니다. 그렇게 돼버리면 소비소충이 마음대로 드나든다는 거죠. 자, 요런 경우도 쫙 깔렸잖아요. 소비소충 못 들어갑니다. 자, 야네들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열어놨죠. 벌량이 좀 적으니까 이렇게 열어놓은 거죠. 자, 요거는 많죠. 지금 이 밑에 수직 격왕판이 들어있습니다. 그럼 이 바깥쪽은 없죠, 벌. 이렇게 돼버리면 이제 소비소충이 오른쪽, 화면 오른쪽으로 해서 기어 들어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문을 조정을 해서 벌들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게끔 유도를 하는 겁니다. 문을 닫으니까 야네도 오른쪽으로 가죠. 그럼 여기서 선풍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막아낸다는 거죠. 하... 소비, 소비소충이 날아다니는 놈 있는데, 앉아있는 놈 있으면 보여드릴 텐데.
자, 이쪽에도 보면 완전히 비었죠. 그러니까 소비소충이 요 길을 타고 들어갑니다. 길을. 그러니까 요 놈들은 문을 줄여버려야죠. 줄여서 벌들이 오른쪽으로 이동하게끔. 정말 이 소비소충 짜증나거든요. 소비소충이 들어가 버리면 소비 다 갉아내버리고, 자, 요렇게 해서 요놈 뭉쳐있는 놈을 흐트려서 이쪽 벌이 없는 빈 공간으로 넘어가게끔 해주면 됩니다. 아까 이쪽에서 소비소충이 있었는데 또 소비소충이 안 보이네요. 이게 딱 대기하고 있는 놈들이 있거든요. 소비소충이 소문 입구에 딱 대기하고 있는 놈이 있어요. 저는 불나방인 것 같고, 앞전에, 앞전에 영상에서 바로 요 영상 찍으면서 앞에서 날아다니는 게 소비소충입니다. 근데 요 놈들이 화분떡에서 알을 낳습니다. 화분떡에서 알을 낳기 때문에 그 알이 소비소충이 돼서 소비를 엉망으로 만드는 거죠. 아, 소비소충이 안 보입니다. 안 보이니까. 자, 소비소충은 여러분이 과도한 문을 열어놨다든지 또는 화분떡에 소비소충 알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을 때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화분떡에서 생긴 소비소충이라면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 봉장에서 외부에서 들어가는 소비소충은 우리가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문 조정을 벌 양만큼, 벌 양만큼 해주시는 게 좋, 좋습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내가 하나를 했을 때 그걸로 일어나는, 일어나는 일들이죠. 그게 그걸 보고 제가 연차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밤에 소비, 저, 소문을 조절을 해 주시면 이제 벌들도 소비소충을 방어를 합니다. 근데 입구가 내가 더우니까 야들도 더울 것이다 그래갖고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은 소문을 열어버리면 야네들이 입구를 봉쇄를 못합니다. 또 소비소충이 기어 들어갈 때는 빠-, 굉장히 빠르게 기어 들어가요. 천천히 안 기어 들어가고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러니까 벌들이 그걸 못 잡아내는 거죠. 아, 여기 있네요. 이놈이 소비소충입니다.
아이씨, 못 잡았네. 아이고. 자, 요놈이, 요놈이 지금 대기하고 있잖아요. 요놈이 대기하고 있다가, 어, 이 새끼 아닌 것 같은데? 날개를 저렇게 안 피는데? 긴 것 같기도 하고. 이놈이 여기서 대기를 합니다. 대기를 하고 있다가 틈이 생기잖아요. 틈이 생기면 안으로 싹 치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봉장에 와서 야간에 이렇게 후레쉬를 피고 보다가 소비소충 돌아다니 버리면 잡아버립니다. 그. 안 그러면 들어가서 화분독에다 산란을 해버리고, 소비소충이 산란을 해버리면 소비 엉망 돼버리거든요. 이게 여러분들은 벌을 위해서 벌이 너무 더우니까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벌 스스로가 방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확보해 놔야지, 그 이상의 공간을 확보해 놔 버리잖아요. 그러면 소비소충 겁나게 들어갑니다. 그럼 그 안에 한번 들어가면 야네들이 또 굉장히 빨라요. 빠르니까 벌이 못 잡습니다. 야들을. 소비소충이 빠른 게 아니라 이 나방, 나방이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벌들이 이 나방을 잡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 나방이 돌아다니면서 화분떡에 가서 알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소문은 저녁에, 저녁에 야네들이 방어할 수 있는 그 정도 공간을 확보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요놈의 거미. 그리고 소비소충이 한번 생기면요, 벌 세력이 센 것들은 이 소비소충을 잡아다 내버립니다. 근데 벌 세력이 안 센 놈들은 소비소충을 못 잡아요. 그리고 소비, 소비소충이 어느 정도 아, 성장을 하면 이제 이게 우리가 말하는 실타래 같은 걸 이게 뿜어내서 벌들이 접근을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안에, 그 안에서 아예 그냥 사는 소비소충도 있어요. 그런 건 다 손으로 잡아내야 되고, 그게 소비를 한번 파기 시작하면 정말 짜증납니다. 그래서 그런 소비가 있다면 손으로 잡으시고, 그리고 어, 벌 세력이 강한 놈들은 소비소충도 안에서 잘 못 살아난다, 요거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불필요한 거, 이제 제 벌통에 보면요, 아, 격리판이 막 두세 개씩 있잖아요. 이렇게 돼버리면 아, 소비소충이 그 사이사이로 돌아다닙니다. 그러니까 불필요한 것들은 빼시는 게 좋고, 가장 중요한 게 소문, 벌들이 확보할 수 있는 소문을 확보할 수 있는 만큼, 집을 지킬 수 있는 만큼만 소문을 열어두시라는 거. 그래야 소비소충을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집은 대골 같아도 대문은 조그만하잖아요. 잘해야 승용차 안에 들어갈 정도로밖에 대문을 안 만듭니다. 집이, 집이 아무리 크다고 해도 대문만큼은 승용차 한 대 들어갈 정도, 그 정도밖에 대문을 안 만든다는 거죠. 뭐 사업장이라면, 사업장이라면 대문이 크겠지만, 그거는 외부로부터 어떠한 침입을 우리가 사전에 막고자 하는 거죠. 여기 소비소충 또 한 마리가 나왔죠? 여기 돌아다닙니다. 어디 갔냐? 어디 갔지? 아닌데? 아이씨, 어디 갔지? 엠티 들어가. 어? 이 새끼, 오, 이 새끼. 요 새끼입니다, 요 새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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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 놈이, 저, 화분떡에 산란을 합니다, 요 놈이. 그게 소비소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놈이 저 소문이 커버리면 저 틈 사이로 요 놈이 들어가서 안에서 산란을 해버립니다. 아, 아, 그러지 않아도 그 소비소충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기, 여기 영상을 하나 만들려고 했는데 오늘, 오늘 또 소비소충에 대한 또 댓글이 올라와서 제가 잠깐 영상 남겨봤습니다. 아, 소문 조정, 소문 조정 필요 이상 소문을 열지 마시라는 것, 야네들 벌량에 맞게끔 소문을 열어주시라는 것. 그게 모든 걸 다 방어를 합니다. 여러분이 말하는 바람, 습, 습을 빼고 놓고도 야네들 벌량이 맞게끔 소문을 열어줘야 야네들이 자기네들이 조정을, 조정이 가능한 거죠. 여러분이 너무 많은 소문을 열어놔 버리면 낮에는 시원하겠지만 저녁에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밤에 와서 보고 야네들 양에 맞게끔 소문을 조절하십시오. 그러면 습도, 바람도 야네들이 다 제어를 하고 소비소충이 안으로 들어오는 것도 방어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이걸 이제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얘기할 때는 연차적으로 일어난 일, 내가 한 가지 일을 했을 때, 벌에 관해서 한 가지 일을 했을 때 연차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